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선택하시며 고난 중에도 천국의 소망을 주시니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너무나 귀한 이 생명의 말씀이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오류 없이 진리로 선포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삶의 기준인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며 선포하며 살게 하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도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준비하는 지난 주간에 저는 을지병원 뒤에 있는 작은 어떤 식당에서 아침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작은 식당이었기 때문에 옆 테이블에서 하는 모든 말들이 아주 세세하게 잘 들렸습니다. 사랑하는 예비 부부가 있었는데 남편 쪽에서 아마 신앙이 없었는지 점쟁이에 가서 궁합을 봤는데 결혼을 하면 곧 남편이 죽는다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둘의 대화가 제법 아주 심각한 그런 대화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너무나도 답답하기 그지 없었지만 그들의 얘기였다면 제가 아마 끼어들었을지도 모르겠지만 그들은 얘기가 아니라 그들의 친구의 얘기를 서로 고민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참 너무나도 답답한 현실인 것입니다. 내일 죽을지 살지도 모르는 우리 사람이 그러한 사람에게 돈을 내고 점을 치고 좋은 날을 받아오고 또 복 받는 길을 물어본다는 그 자체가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가. 우리 크리스찬은 절대로 그런 일이 없어야 되겠습니다. 그 분들의 말을 들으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선택하게 되었고, 하나님께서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과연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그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올바로 전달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시관, 안목, 복음입니다. 오늘 봉독한 이 말씀 속에 이 세 가지 진리의 말씀이 있는데, 그냥 오늘 매우 여러분들이 아마 상추를 주셔서 매우 피곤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말씀이 길지 않습니다. 딱 세 가지 논점에서 여러분들에게 올바로 전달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도는 모든 일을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추어 진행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추어 진행하라. 성도는 내 맘대로, 내 법대로, 내 감정대로 함부로 말하거나 함부로 행동하거나 자기가 결정하는 일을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봉독한 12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의 잡힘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이 잡혔다는 것은 세례 요한이 간음한 헤롯 왕을 비판함으로써 감옥에 투옥된 사건을 말합니다. 당시 갈릴리를 다스리는 왕은 헤롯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헤롯은 자신의 이복 동생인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를 아내로 맞이하는 정말 상상할 수 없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세례 요한은 비록 헤롯이 절대 권력을 갖고 있는 왕이라 할지라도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 말을 해야 하는 하나님의 종이었기에 세례 요한은 신랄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이것은 성경이 금하는 근친상간의 죄다. 헤롯에게 정죄를 했습니다. 유대의 역사가인 요세푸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요세푸스에 의하면 헤롯 왕은 세례 요한을 이 세례 요한의 비판을 너무 듣기 싫었기 때문에 마케루스라는 그런 감옥에 가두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이 하나 있는데 예수님께서 본격적인 어떤 사역을 시작하실 때가 세례 요한이 감옥에 들어간 시간부터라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사역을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백성들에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회개할 것을 선포하며 물로 세례를 베푸실 때에는 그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메시아로서의 사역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이러한 사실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살렘교회 성도들에게 과연 어떠한 영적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걸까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우리는 매사의 모든 일에는 적당한 때가, 적당한 시기가 있다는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적당한 때가 언제를 기준으로 잡아야 하느냐, 언제로 해야지 되는 것이냐, 정해야 하는 것이냐, 늘 고민스러운 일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사를 갈 때나 또는 결혼을 할 때나 하다못해 개업 신고를 할 때에도 또는 이러한 크고 작은 그러한 일이 있을 때에도 점쟁이를 찾아가 좋은 날을 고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날짜를 선택할 때 언제로 할 것이냐, 언제가 가장 액운이 없고 소위 만사형통할 수 있는 그날을 정하느냐 놓고 노심초사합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세상을 정말 이 악한 세상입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소경이 소경에게 묻는 일을 하고 있는데 성경을 보면 세상 만사는 물론이고 온 우주까지 그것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안의 손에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 죄의 종들입니다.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고 모든 일에서 가장 적당한 때를 가장 잘 알고 계신 그것을 만드셨기 때문에 모두 다 알고 계신 하나님께는 물어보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로 제쳐두고 자신들의 앞날도 모르는 소경과 같은 사람들에게 돈을 주고 그때를 알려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듯 어리석은 세상 사람들을 따르지 말고 우주의 시작과 끝이 되시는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서 움직일 줄 아는 지혜를 지녀야 합니다. 기도는 무엇을 이루어주세요, 무엇을 해주세요 소원을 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저에게 이러한 일이 있는데 이러한 때가 과연 하나님의 섭리인지 응답하여 주옵소서. 내가 싫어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반드시 이루어지고 내가 너무도 간절히 원하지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시간을 물어보는 과정입니다. 나의 소원을 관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 일을 할 때에 하나님 가장 좋을 때에 가장 적당할 때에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 주옵소서. 이것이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메시아 사역이라는 이 엄청난 사역을 수행하시면서도 단 한 번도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자기의 시간에 맞춰 움직이신 적이 한 번도 없으셨습니다. 언제나 이렇듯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정하신 때를 기도를 통해 물어보시고 하나님의 정하신 때에 따라서만 움직이셨기에 단 한 번도 실패도 없이 그 놀라운 구원의 사역을 완벽하게 이루어내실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샬롬교회 성도 여러분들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또한 맡은 사명을 감당하면서 자신의 사사로운 기분이나 작은 지식에 의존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깊은 기도를 통해 만사를 운행하시고 결정하시는 하나님의 때에 따라 움직여 나감으로써 우리 예수님처럼 모든 일을 가장 최적의 시간에 시작하고 성취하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복을 받으려면 먼저 그 복을 볼 수 있는 안목이 있어야 합니다. 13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태어나시고 성장하시고 가장 잘 아는 지역인 나사렛을 떠나 가버나움으로 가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왜 나사렛을 떠나서 가버나움이라는 땅으로 가셨는지에 대해서는 직접적인 이유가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른 복음서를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떠나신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고향 나사렛에서 메시아의 시대가 도래했다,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다라는 실로 엄청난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선민들은 그 고통의 압제와 포로의 시간과 그 고통 시간 내내 그 고통을 이겨내기 위해서 그곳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희망을 갖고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나사렛 사람들은 구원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그 은혜로운 말씀을 들으면서도 기쁨으로 받아들일 줄 모르고 오히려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배척하기에도 바빴습니다. 본인들이 그 고통 속에서도 예수님을 기다렸으면서 막상 예수님이 오시니까 예수님을 배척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들이 육신의 눈으로 그저 예수님의 외모만 봤지 그분이 진정한 메시아이심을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그들에게는 진정한 복의 근원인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볼 수 있는 눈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진정한 복의 근원을 옆에 두고 이를 알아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 복을 다른 지역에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사실은 우리 샬롬교회 성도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영적 교훈을 말해주고 있는 것일까요? 아무도 복을 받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렇기에 복을 내려주는 용한 점쟁이가 있다는 소문이 나면 그 집에 기르는 개가 이 개의 목이 쉴 정도로, 개가 감기가 걸릴 정도로 문전성시를 이루곤 한다고 합니다. 이 놀라운 과학의 시대에 점집은 나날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제대로 된 복을 받으려면 진정한 복과 가짜 복을 구별할 수는 있어야 합니다.
제가 보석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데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전 세계적인 다이아몬드 생산국이라고 하는데 맞나요? 예, 인터넷을 보니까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다이아몬드 생산국이라고 합니다. 구경도 해본 적이 없어서. 예. 그런데 말이죠. 그곳의 원주민들은 자기가 손에 쥐고 놀고 있는 그 비싼 다이아몬드를 얼마 안 되는 초콜릿, 담배 등과 바꿔버릴 정도로 무지했기 때문에 그들의 그 많은 광산을 백인들의 손에 거저 쥐어줬다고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복 달라고 복 달라고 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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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을 그렇게 말하면서 정신없이 복을 달라고 외치고는 있지만 진정한 복의 근원이 어디 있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점쟁이를 위한 복채나 또는 세상의 환락을 위해서는 돈을 물수짓하면서 가난한 사람을 돕거나 영혼을 살찌우는 일에는 극도로 인색합니다. 심지어 성도들 중에서도 자식의 과외 공부를 위해서는 아낌없이 돈을 쓰면서도 영적 양식을 전해주는 성경에 대해서는 조금도 관심을 갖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그렇게 원하면서 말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고 가장 완벽한 성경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성경을 읽을 때 성령 하나님께서 조명해 주시고 밝히 보여주셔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 노력합니다. 그리고 잘 안 들리니까 점쟁이를 찾아갑니다. 복을 달라고 외치기 전에 진정한 복의 근원이고 우리의 생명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육신의 눈이 아닌 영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러한 영적 눈을 뜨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예수님을 통해 온 삶을 투자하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어서 예수님 안에 감추어진 모든 능력과 보호를 여러분의 소유로 삼을 수 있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유롭다고 외치는 곳에 자유케 하는 복음이 필요합니다. 이 말씀은 앗수르의 포로로 있었던 갈릴리 사람들이 자유와 해방을 얻게 될 것이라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엄밀히 말해서 모형적인 성취일 뿐 진정한 자유와 해방의 성취는 메시아가 오심으로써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제자 마태는 예수 그리스도의 가버나움 이주를 메시아 시대의 성취로 선포하면서 이 예언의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진정으로 인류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내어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해 주실 메시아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본격적인 사역을 하시기 전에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포로된 사람과 갇힌 사람에게 자유가 선포됨으로써 사망과 그늘과 흑암에 갇혀있던 사람들이 참된 자유와 해방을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실제로 소경을 보게 하시고 앉은뱅이를 걷게 하시며 문둥병자를 깨끗게 하시고 심지어 죽은 사람을 살리심으로써 메시아의 왕국이 도래했음을 현실로 성취해 보이셨습니다. 그렇다면 메시아의 사역이 가난한 사람, 포로된 사람, 갇힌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것이라면 이와 반대되는 사람, 부자, 아프지 않고 신체가 건강한 정상인, 억압되지 않고 눌리지 않고 갇히지 않은 자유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사역이 필요하지 않다는 말인가요? 신앙을 가진 사람 중에 소위 민중신학, 해방신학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부자는 복음의 전파의 대상이 아니라고, 부자에게는 복음이 필요 없다고, 성경에는 가난한 사람, 눌린 사람, 억압받는 사람에게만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지 부자들은 천국에 갈 수 없다라고까지 말을 합니다. 이는 당연히 일고의 말도 필요 없이 매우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 역시도 나는 이미 자유로운데 복음이 왜 필요해? 나는 부자야. 나 이미 복을 많이 받았어. 하나님의 복 따위는 필요 없어. 난 이미 부자고 행복해. 편안해. 내 대대손손 먹고 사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 복음은 필요 없어. 나에게 왜 복음이 필요한가? 복음 전하지 마. 난 이미 행복해. 너보다 내가 더 행복해.